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피플 이영현입니다. 잠시 전 화면을 보셨겠지만 오늘은 제복 입은 분을 모셨습니다. 미국에서 제복 입은 분들에 대한 존경이 얼마나 대단한지는 이미 많이 알려져 있죠. 아마 요즘 제일 바쁘신 분일 겁니다. 엘에이 소방국에 근무하는 로렌스 김 소방관 소개합니다. 소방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유, 저희가 바쁜 시간 뺏어가지고 이렇게 모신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예.
예. 혹시 지금 이제 현장 근무를 하시는지 아니면 이제 안에서 이제 여러 또 근무 분야가 있잖아요.
네. 예, 저는 이제 지금은 어, 검사 쪽으로 있거든요.
아, 검, 검사라면 어떤 검사?
어, 그래, 어, 이제 빌딩 검사, high-rise unit 이제 엘에이에서 칠십오 피트 넘는 빌딩 검사거든요.
아, 음,
그래서 그거는 일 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해야 되니까 그쪽에 지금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소방 시설이 제대로 돼 있는지, 어, 규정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지 이런 검사를 나가서 하시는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전에 현장에서도 일하셨죠?
그전에는 이제 소방관 팔 년 동안 하고요.
네.
이제 검사 쪽으로는 이제 칠 년 쪽으로 갑니다, 지금.
어, 어떠세요? 그 현장에 계실 때는 좀 많이 힘들고 무섭고 그렇다는 얘기?
예, 어, 처음에는 힘들죠.
네.
예, 거기서 이제 먹고 자야 되니까 예, 이십사 시간에서 어, 뭐 하루에서 오 일, 육 일 쭉 소방서에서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몸만 아니라 이제 mentally도 좀 힘들 수 있- 있죠.
네. 계속. 네. 아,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예,
그러니까 소방관이 되시면은 일단 어, 무조건 현장 근무, 소방 음, 현장에 투입이 돼서 일정 시간을 거쳐야 되는 거군요.
네, 맞아요. 예.
네.
저기 fire department 다 다른데요. 엘에이는 어, 소방관을 사 년 먼저 하고 그다음에 어, 이제 검사 쪽 아니면 캡틴, 엔지니어 쪽을 다 원한 대로 예, 원한 대로 갈 수 있어요.
네.
이제 필기 시험 보고 인터뷰하고 네, 그렇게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제가 여기서 산불 취재를 참 많이 다녔거든요.
네.
특히 이제 지난 이 년간은 정말 횟수도 많았고 규모도 정말 엄청났어요. 이게 대부분 이제 왜 이렇게 갑작스럽게 산불이 많이 나는지 사람들이 막 궁금하고 저, 궁금해서 저한테 막 물어보고 그랬거든요.
네. <laughs>
어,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될까요?
어, 저는 이제 당연히 뭐 climate change도 있고 어, 캘리포니아 특히 엘에이는 비가 많이 오니까 어, 예, 비가 오니까 이게 사, 예, 산하고 나무들이 많이 어, 말, 마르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엘에이는 특히 홈리스들이 더 많으니까 노숙자들이 더 많으니까 길에서 안 살고 다 산 쪽으로 이제 퍼지고 있어요.
네. 비가 안 오니까 건조해서. 네. 아, 노숙자들이 이제 아하,
그래서 거기서 이제 추운 날은 어, 따뜻하게, 예, 따뜻하게 해서 불을 피거나 아니면 배고파서 불을 예, 음식 같은 거 근데 근데 바람이 너무 이제 세면 이제 예, 그게 퍼지는 거죠.
자기들이 불 피다가, 네, 음식 같은 걸 해 먹다가 어, 그게 이제 퍼지는 거예요. 네. 그 산이 많은 산악지대 같은 경우는 그 자연 발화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원인을 제공하지도 않았는데 불이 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음, 엘에이는 그- 그건 많이 없지만 이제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어, 날씨가 이제 뭐 라이트닝, 예, 번개 같은 게 있어가지고 어, 이제 나무들 큰 나무들 갑자기 어, 불이 나는 경우도 많아요.
네. 아, 번개 같은 게. 예. 예. 네. 예.
예.
그 바람만 불어도 이렇게 불이 나는 경우도 있다면서요.
바람은 바람 때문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바람이 세게 불어서.
이제 바람이 이제 불이 벌써 나 있으면 바람이 있으면 이제 어, 걔네들이 혼자 그 날씨를 만들어요.
네. 음흠. 네.
예, 여기는 따뜻하고 저기 어, 햇빛 있지만 거기 이제 불 나는 데는 뭐 토네이도 아니면 거기 예, 거기서 이제 혼자서 예, 맞아요.
네네. 아, 이렇게 이제 화염이 몰아친다고 하죠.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퍼지는군요.
예, 맞아요. 예,
아무래도 산악 지형이다 보니까 바람도 이렇게 좀 불안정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많은 피해가,
네, 맞아. 우리는 예, 거기 산불 저기 소방관들은 바람이 제일 중요하죠. 그게 그게 소방관을 죽일 수 있으니까.
어, 어, 저, 저도 현장 가서 어, 괜찮아 보이는데 소방관이 소리를 치면서 가지 말라고 지금 엄청나게 위험하다고.
예, 네, 네, 네,
근데 눈으로 보는 거하고는 상황이 다른가 봐요.
맞아요. 예,
어, 이게 불시에 그렇게 갑자기 벌어질 수 있는 상황들이 많군요.
예, 예, 맞아요.
네.
소방관은 거기 앞에 있는 이제 소방관들은 어, 불이 없, 없지만 그 어, 뜨거운 거를 아니까요. 예, 느끼니까, 네, 그것도 느끼고 바람도 다 느끼니까, 예, 우리가 뭐 command center에서 모르는 안 보이니까 우리는 모르잖아요.
느끼니까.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다행스럽게 올해는 지난해보다 좀 불이 적게 나는 것 같은데, 보면은 옛날에는 산불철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없나 봐요.
아니요, 물 엘에이는 어, this year는 많이 없는데요.
네.
어, 캘리포니아는 아직도 예, 산불이 되게 많아요.
보통 이제 삼월 달에서 구월 달 정도?
맞아요. 예, 삼월 달에서 구월 달이 이제 우리 브러쉬 시즌이라고 그러더군요.
그때, 아,
그때가 제일 이제 우리가 준비하고 어, 헬기도 이제 다 준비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네. 네. 아, 요즘은 그냥 건조해지니까 일 년 열두 달 그냥 계속 비상 대기를 하셔야 되네.
예, 날씨가 너무 건조해지니까 예, 이제 일 년 내내 네, 준비해야 돼요. 예.
아,
특히 예, 산에 사는 사람들 예, 준비를 잘해야 돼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산불 현장에 직접 가면은 산도 워낙 그 대단한데 거기에 불이 붙어서 그 규모가 엄청나거든요.
네.
그게 야, 저걸 어떻게 끄지?
네, 맞아요.
이런 생각부터 들어요.
예.
실제 진화 방식은 어떤 식으로 이제, 음,
아, 그거는 이젠 저는 본인이 직접 안 갔지만 예, 거기는 이제 치프들이 다 어, 이제 만나서 예, 어디서 우리가 어디서 시작해야 되는가 그걸 다 결정하고 이제 바람하고 날씨 보면서 아, 이 불은 이쪽에 어, 한 1시간 있으면 이쪽에 갈 거다.
네. 네. 음. 음. 네.
그걸 다 이제 set up하고 이제 다른 저기 다른 주들 소방관들하고 다 이제 coordinate coordinate를 하는 거예요.
아, 예측을 해서. 음. 어. 예, 협력으로 해서.
예. 협력을 하면서 예.
예. 그래서 보니까 어, 일단 소방본부, 현장본부가, 지휘본부가 세워지고 거기서 이제 모든 거를 다 통제를 하던데, 주로 불을 끄는 거는 그러니까 항공 음, 소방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네.
헬기나 비행기로 이렇게 끄게 되더라고요.
네.
워낙 넓어서 그런가 봐요.
워낙 넓어서 이제 소방관들이 어, 직접 불에 있는 데로 못 가면 이제 헬기하고 예, 핫샷들 다 써야 되는데 어, 소방관들이 이제 하이킹하면서 불까지 갈 수 있으면 예, 그걸 다 이제 다 관, 예, coordinate 해야죠.
네. 음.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주된 소방, 그러니까 불을 끌 때 주된 그 장비라고 해야 될까요?
네,
항공으로 하고, 이제 실제 소방관은 이제 어, 불이 번지지 않도록 하거나 아니면 실제 이제 더 이제 나머지 이 잔불 같은 걸 정리하는 그런 식으로 이 업무가 나눠지게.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되게 커요. 예, 그게 치프들이 이제 어, 물 있는 소방관들 먼저 set up하고 이제 거기 떠나서 이제 핸드 크루가 있어요.
음. 네.
걔네들은 이제 이거 나무 같은 거 다 자르는 예, 거기 훨씬 더 훨씬 더 앞에 있는 분들.
어, 자르는 사람들, 번, 네.
헬기는 이제 불 예, 화재 지점에 되게 많은 생각이 예, 거기 아이씨에스 command가 네,
그러니까 화재 지점을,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영상을 보면은 항공기에서 이제 그 물을 뿌리잖아요.
네,
근데 어떨 때 보면은 이제 헬기에서도 물을 뿌리는데 물을 뿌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붉은색 액체를 쫙 뿌리고 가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이, 이, 이거는 뭐예요?
어, 이제 물 뿌리는 헬기는 이제 불이 있는 데를 다 이제 끌려고 그런 헬기들도 많고, 어, 네, 직접 하고 그, 어, 붉은색 액지, 액지 헬기 아니면 저기 비행기도, 비행기도 많이 쓰는, 어, 그 분도 있거든요.
아, 직접 소화. 네. 붉은색 액체는 네. 네네. 비행기에서. 네. 네.
걔네들은 이제 앞에 가서 어, 그 파이어 라인을 만들어요. 파이어 브레이크를 만드는 거예요. 예.
아,
왜냐면 거기 집들도 있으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네,
예. 그러니까 그 붉은색 액체가 산불이 넘어오는 걸 좀 막아주는군요.
맞아요. 예, 하고, 예.
예.
빨간 거는 이제 어 이제 첫 번째 헬기가 이렇게 뿌리고 나서 두 번째 헬기가 아 여기 여기에다 뿌렸다 그래서 거기서 거기부터 이제 그냥 예, 계속 가는 거예요.
는 뿌렸으니까. 그래서 색깔을, 예, 그래서 색깔을 좀 보고 하는군요.
예.
늘 궁금했어요.
<laughs>
그 소방 당국의 발표를 볼 때 이제 몇 퍼센트 contained 됐다고 이제 발표를 하거든요.
맞아요. 예. 네.
근데 그걸 직역을 하면은 차단율 뭐 이렇게 되는데, 그게 뭘 의미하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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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containment, 이거 percentage containment는요.
네.
어, 이제 산불이 이렇게 조금 났어요.
네.
예, 이제 우리가 나가서 어, 그 물 호스를 예, 그 불에 얼마나 저기 음, contain 할 수 있는가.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 물을 뿌릴 수 있는 장비나 어떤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접근을 하고 어떤 라인을 형성하는 그거를 생각하면 되는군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게 그게 반밖에 안 되면 그럼 오십 퍼센트 containment밖에 안 됐어요. 예.
아,
그래서 큰, 큰, 큰 불은 저기 바람 많이 부는 분들 완전 아예 no containment이라고 그러면 어디서 시작할지 모르니까 예, 그걸 영 퍼센트가 제일 위험해요.
네. 아, 아, 영 퍼센트. 예, 예. 예.
<laughs> 예, 예, 맞아요.
위험하고 심각한 단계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진화율이라고 하면 이제 불을 끈 비율을 얘기하는데 실제는 여기서 발표하는 거는 진화율이라는 것보다는 어떻게 좀 불길이 더 번지지 않도록 어, 좀 가두는 어떤 그런 비율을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Containment는 이제 이게 내가 이걸 contain 했다 그러면 이게 안 나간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 그리고 그 호, 호스 라인이 이제 불이 얼마나 contain 할 수 있는가.
아, 그렇군요. 네. 네네. 그래서 보니까 그 소방당국의 발표에서 이제 어, 소방차가 몇 대 동원됐고 헬기가 몇 대, 비행기가 몇 대 이렇게 봤는데 여기에 꼭 그 포함되는 게 엄청난 숫자의 불도저예요.
네. 네.
이 불도저의 역할은 뭐예요?
네, 불도저도 이제 우리 hand crew보다 이제 machine이니까 훨씬 더 빠르게 fire line을 만들어요.
어떤가요? 네. 그러니까 fire line은 이제 불이 번지지 않도록 어,
예. 번지지 않도록, 번지지 않도록 하고 그거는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길을 만들어 준, 예, 이제 접근할 수 있도록.
네. 아, 접근할 수 있도록.
예.
예.
근데 제일 첫 번째는 예, 불이 안 번지게.
어, 아까 말씀하신 내용 중에 핫샷 예, 이제 언급을 하셨는데 사실 이 핫샷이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네. 네. 예.
산불 진화 특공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특공대. 제일, 예, 제일 멋있는, 제일, 어, physically, 예, 멋있는 분들, 걔네들이 hotshot 트레이닝 제일 많이 받고, 예.
아, 네. 네. 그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어, 그분들은 이제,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이제 그 국가에서 관리하시는 분들인가요?
맞아요. 예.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은 hotshot하고 이제 다른 직업 하거든요.
아, 다른 직업 갖고 계시면서
예, 근데 그, 그, 그 어, 사월, 사월에서 유월든 어, 트레이닝 받고 이분들은 어, 되게 특이해요.
음,
이분들은 이제 물 없이 어, 헬기 타고 아니면 비행기 타서 그냥 저기 parachute 타면 낙하산 타고 내려와서 왜 우리 소방관들이 못 아예 못 가는데 못 들어가는 데서 거기서 이제 나무 자르고 거기서 자고 거기서 다 하는 거예요.
네. 낙하산 타고 내려온, 예. 못, 못 들어가는데. 아, 아, 제일 위험하죠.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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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제일 위험해요. 예.
그분들 많이 수당도 많이 드려야 될 텐데 별로 그렇지가 않다면서요.
네. 예, 그분들은 뭐 뉴스에도 잘 나오는 것도 싫어하고 그냥 내가 좋아해서 하는 거다.
음. 어, 아, 어, 그렇군요.
그냥 그렇게 그냥. 예. 근데 그분들도 이제 소방관으로 많이 오세요. 예, 뭐, 네, 이제, 네, 이제 가족도 있으니까 이제 돈도 더 벌어야 되니까.
아, 이제, 이제 너무 위험하고 힘들고 그러시기는, 네, 아,
근데 소방관이 핫샷로 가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경우는, 아, 그렇,
예.
그, 그 영화로도 나왔었, 나왔었잖아요.
영화라도, 영화라도, 예, 제일,
그때 큰 사건이 있었는데 핫샷 투입됐던 분들이 전부 어, 안 좋은 일을 겪어서, 예, 바람 때문에.
맞아요. 네, 네, 안 좋은 일, 바람 때문에, 예, 갑자기 바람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렇게 바람이 무서운 거예요. 예.
예.
그 미국에서 사실 경찰관하고 소방관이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직업인데
<laughs> 네, 네.
그 이유가 뭘까요?
음, 저도 이유도, 네, 저 태어나기 전에 그 이유가 있었는데, 예, 저도 잘 모르겠는데, 우린 다 고맙게 생각하고요.
<laughs> 네.
예, 그냥, 어, 한인분들이 더 이제 경찰하고 소방관 쪽으로 왔으면 좋겠어요.
아, 아, 지금 어, 엘에이 소방국에 전체 인원은 몇 명 정도 돼요?
예, 더 필요하니까. 네. 어, 전체는 삼천오백 명인데, 거기에서 한인분들이 한 삼십 명에서 사십 명밖에 안 돼요.
삼천오백 명? 어,
예, 하고 동양 사람들은, 음, 한 삼 퍼센트?
어, 굉장히 적은 비율이에요.
거기에서, 예.
아니, 실제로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소방관이 이 백인들의 직업이다.
적은 별. 네. 네, 맞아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들어가기가 어려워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 자리를 내주지 않는 건지 사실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두 개 다. 예, 두 개 다 이유예요.
아, 그래요. 네.
예, 이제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 예, 그전에는 이제 백인 직업이었으니까, 어, 이제 천천히, 어, 히스패닉하고 흑인 사람들도 많이 들어오고, 근데 아직은 동양 사람들한테, 어, 이 직업이 아직 그렇게 안 유명해요.
네. 네. 음, 어, 그렇군요.
예. 네.
그 들어가게 할 때는 어떤 방식의 테스트를 보나요? 저,
예, 이제 들어가면 필기 시험, 예, 필기 시험 먼저 봤다가 뭐 math, 어, 읽는 거, 영어, 그다음에 인터뷰, 운동 시험 다 있으니까 그것도 힘든데, 어, 저도 겨- 어, 스물세 살부터 아, 내가 소방관 되고 싶다, 어, 결정했거든요.
네. 음, 다 있어요. 네. 네네. 네.
근데 저는 스물일곱 살에 저기 hire 됐어요. 그래서 그 사 년 동안
아, 사 년 동안 끊임없이 도전하셨군요.
예, 근데 거기에서 많이 빠지는 사람들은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계속, 아, 아, 그러니까 떨어지고 또 도전하고 떨어지고 또 도전하고.
예, 너무 힘들어서. 맞아요. 예. 그게 그게 제일 힘든데 이제 그걸 계속 그냥 이게 어 그냥 예.
어, 네. 어디서 그렇게 많이 떨어지셨어요? 그러니까 필기 시험이 어렵나요? 아니면 뭐,
필기 시험 그냥 예, 이제 다른 뭐 오렌지 카운티 다른 주 가면 다 필기 시험이 다르거든요.
아하,
그것도 다르고 운동 시험도 다르고 예, 근데
네. 가장 어려웠던 게
가장 어려웠던 게 운동. 예.
운동. 어느 정도 체력을 요구를 한 가지, 예를 들면은 뭐, 뭐, 일 마일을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를 뭐 몇 분 안에 들어와야 된다.
네. 예, 예. 뭐, 예, 뛰는 거 아니라 어, 이제 무, 무게 드는 거, 예, 그냥 맞아.
네. 아, 무거운 거 드는 거. 예.
그냥 크로스핏으로 그냥 생각하면 돼요.
아, 크로스핏 같은 걸로 생각하면 되는군요.
네. 그래서
그 소방관님 같은 경우는 스물세 살 때 이제 소방관이 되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그러셨는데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어요?
네, 네. 음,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는데 이제 대학 끝나고 나서 제 아는 친구가 벌써 소방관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아하.
어, 근데 그 친구하고 어, 하룻밤 거기서 자고 소방관들이 어떻게 좀 먹고 자고 일하는가 다 봐가지고 그때부터 결정 났어요, 저는.
음. 아, 그렇군요.
예, 하고 싶다고.
소방관이라는 직업이 이제 어, 굉장히 존경받는 직업이긴 한데 그만큼 대우도 잘 해주는지 사실 궁금해요.
네. 네.
그러니까 월급을 많이 주는지.
<laughs> 네, 월급은 월급은 그냥 뭐 경찰처럼 똑같은데요. 뭐 일 년에 음, 뭐 칠만 불에서 팔만 불에서 시작이고 어 근데 직업이 좀 위험하니까 저기 베네핏이 예, 수당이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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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당. 아, 수당.
하고 메디컬이 세니까 예, 그냥 좀 더 편하고 안전해요.
아, 네. 그나마 혜택을 좀 주는군요.
네. 네.
그 실제 어, 위험한 현장에 많이 나가기 때문에 수당을 많이 주는 걸 텐데 가족들이 많이 걱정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어떠셨어요?
음, 예, 처음에는 좀 걱정했는데요.
네.
예, 이제 우리가 본인 알아서 이제 트레이닝 잘 받고 어, 가족한테 말을 잘해야죠.
네.
예, 괜찮다고.
아하.
그래서 예, 어떠,
아. 지금 이제 우리 소방관님께서는 현장 근무는 이제 안 나가시는, 물론 대형 화재가 발생하면 현장 또 나가셔야 되는 거죠.
네, 네, 예, 큰, 큰 사건, 네, 지진 아니면 엘에이 큰 산불이 있다, 아니면 어, 뭐, 예, 예, 무슨 예, 모든 사람 이제는 한꺼번에 다 불러야 되겠면 그때 나가야죠.
아, 네. 그때는 전원 동원, 모든 사람들이 다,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소방만 어, 관여를 하신 게 아니라 구급 상황도 어, 출동을 하시고, 그다음에 재난 상황도 이렇게 출동을 하시는 어떤 모든 응급 상황은 다 출동을 하시게 되는군요.
네, 네. 네, 엘에이는 이제 팔십오 퍼센트가 다 이제 어 메디컬 메디컬 때문에 전화 구급 구급 상황 때문에 전화 오거든요.
구급 상황. 예. 네.
그래서 우리는 다 이엠티니까 어 우리는 다 저기 소방차고 다 나가야 돼요. 그래서 구급차 한 대 보면 아 그렇게 큰 문제 아닌데 이제 구급차하고 소방차가 바로 뒤에 본 어, 겨- 경우가 많, 많거든요.
아, 아, 따라가죠. 네, 따라가요.
그거는 예, 좀 이제 심각한 예, 구급 구급 상황이라서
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구급과 구조가 같이 필요한 상황은 늘 이제 따라가게 되는군요.
꼭 예, 예,
위험한 상황도 많이 겪어보셨을 것 같아요.
네.
어, 어떠셨어요?
어, 위험한 상황은 이제 뭐 소방관 했을 때 불 끄는 것도 다 위험했는데 어 이제는 이제 구급 이제 소방관들은 어 좀 멘탈 아니면 저기 마약 때문에 나간 예, 정신 이상에 예, 왜냐면 예, 우리는 모르거든요.
네. 음. 아, 약간 정신 이상자분들이나 마약 그 복용자들이 아하.
어떻게 이 사람이 어떻게 저기 behave 할까?
돌, 돌발 행동을 일으키나 흉기를 들거나 뭐 총을 들거나 보통 이 현장에서 경찰이 다 먼저 어,
예, 맞아요. 예, 예, 다 역, 경찰이 원래 다 그런데 이제 어찌 어쩌다가 그 경우가 없어요. 경찰이 예, 경찰도 바쁘고 예, 결국은 그 경우는 우리가 예, 조심해야죠.
아, 그럴 경우에는 이제 아, 그렇군요. 이 구일일 전화도 직접 받아보셨어요?
네, 거기서 일 년 동안 일했어요.
어, 아, 근데 사실 구일일 전화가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 범죄 상황일 경우에는 일일이, 그리고 응급 상황일 경우에는 일일구로 전화를 하는데 미국은 구일일 하나로 통화, 예.
예, 네, 네. 하나 하나밖에 없어요. 예, 저도 한국에 음, 어, 이 개월 전에 갔거든요. 거기 전화 받는 센터, 남산타워 바로 밑에.
네네. 네네. 예.
근데 너무 한국은 되게 잘 돼 있어요.
예.
예, 어, 경찰 필요하면 경찰한테 바, 바로 부르고 우리는 이제 구일밖에 구일일밖에 없으니까 먼저 경찰한테 가요.
네, 바로. 네.
엘에이 있으면 경찰한테 이제 한인분들이 주소하고 전화번호 꼭 그걸 두 개 물어봐요.
아. 네.
그 다음에 경찰들이 소방관 필요하냐 아니면 경찰 필요하냐. 그럼 또 소방관 필요하다 그러면 또 우리한테 트랜스퍼 하는 거예요.
아, 그럼 물어보는군요. 아.
우리가 받으면 우리가 또 주소가 뭐예요? 전화번호가 뭐예요?
네.
그 또 물어보니까 어 그때부터 이제 완전 음, 화나 화나 화난 거는 아니고 좀
좀 어떻게 보면 좀, 네네. 전화 건 사람이 불편함을 느끼겠군요.
많이 불편했어요. 왜냐면 내 옆에 있는 분은 이제 심장마비가 있는데 왜 나한테 두 번을 물어봐야 되냐고.
네.
예, 그래서 그걸 이제 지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알아서 어, 예,
아. 어. 아니, 그러면 이제, 어, 여기서 이제 구일일 상황을 맞았는데, 이 범죄 상황이라 정말 응급 상황, 그 사람이 쓰러졌다는, 그럴 때 바로 소방관한테 연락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네, 네, 그냥 없어요. 그냥 구일일 먼저 전화하면 이제 경찰이 받아서 아, fire department 필요하다.
아하. 네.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 어, 우리한테 오는데 이제 영어를 못하면 아, 코리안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통역하는 사람을 에, 저기 전화 또 통, 또 기다려야 돼요.
아. 또 통역을 이제 요청, 아.
그래서 기다리는 시- 기다리는 시간이 좀, 좀 있어요. 예.
아, 그거,
빨리 가는데 한번 소방관한테 한번 가면 우리는 빨리 가는데 근데 그 전에는 시간이 좀 걸려요.
네네. 그 일일이, 일일구가 나눠져 있어서 한국은 그 시스템에서 조금 더 미국보다는 앞서 있는 것 같다.
다르죠. 예. 많이 좋아져요. 예, 하고 씨씨티비도 잘 돼 있어가지고요.
네. 아,
한국은 이제 어디서 사건 나면 그 그 저, 직접 볼 수 있어요.
직접 볼 수가 있죠. 네네.
벌써 불이 어디서 난지 아니면 누가 어, 밖에 쓰러져 있는지.
쓰러져 있는지.
예.
근데 미국은 그런 시스템까지는 안 돼 있나 봐요.
미국은 그렇게까지는 몇 년 걸릴 거예요. <laughs> 예, 몇십 년.
아. 소방차하고 구급차가 출동을 할 때 그 사이렌을 크게 울리잖아요.
네.
근데 제가 미국에서 보니까 어, 여기서 사이렌 울릴 때 차들이 그냥 그 자리에 서더라고요.
네.
그게 이제 원래 그렇게 어, 모든 차들이 일단은 그 자리에 정제, 그러니까 하도록 그렇게 돼 있나 보던데 한국은 사실 이렇게 참 옆으로 비켜야 되거든요.
<laughs> 예. 예, 우리도 다 원래 원래는 오른쪽에 자리가 있으면 오른쪽으로 붙어야 되는데 예, 오른쪽으로 못 붙으면 그냥 거기에서 네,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음, 아,
하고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요.
아, 그래요.
예, 그냥 뒤에 소방차가 있으면 그냥 좀 얼, 얼어가지고 어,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어, 네. 그래서 사이렌 소리가 그렇게 큰 건가요?
여기선 되게 크게 해야 돼요.
네.
예, 어쩔 수 없이. 예, 맞아.
아, 뭐 노래 듣는 운전자도 있을 테니까요.
예.
그렇군요. 그 구급차를 이용을 하면은 돈을 엄청나게 많이 낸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음,
그래서 구급차를 타기를 꺼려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러는데 실제 얼마나 내길래 이런가요?
네. 어, 실제 이제 구급차가, 구급차고 소방차가 음, 구일일 불러서 나가, 나가면요.
예, 출동을 하면.
예, 출동하면 돈은 내는 게 없어요.
아, 출동까지는.
근데 그- 출동까지는 그분이 이제 실려가서 병원에까지 우리 구급차하고 타, 태워 가시면 그때부터 이제 돈 내야 돼요.
네. 네. 아, 돈을 내야 되는군요.
예. 하고 그거는 이제 달, 달라요.
얼마, 얼마나 내야 돼요? 대략? 거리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예, 이제 그렇게 큰 문제 아니면 그게 비엘에스라고 그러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건 한 이천오백, 이천오백 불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제 에이엘에스가 이제 되게 뭐 심, 뭐 되게 크게 문제 있으면 예, 그거는 한 두 배, 두 배 더 보시면 돼요.
네. 와, 그러니까 한국이 정말 좋군요.
네. 한국에, 예, 한국이 메디컬 시스템이 예,
구급차를 타는데 삼백만 원, 사백만 원씩 내는데 무료니까.
맞아요.
불 끄는 데는 어때요? 불을 끄러 가는데도 돈 내야 되나요?
불 끄러 예, 돈 내는 건 없어요. <laughs> 예, 우리는 예, 공짜로 예, 우리가 <laughs> 네, 다행히.
아, 그건 없어요? 아, 그거는 다행이네요. <laughs> 그렇군요. 구급차나 이제 소방차들이 출동을 했을 때 사람들이 잘 따라주는, 음, 사람들이 이제 지시를 잘 따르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막 행패를 부리거나 막 욕을 하거나 그런 사람들 있어요?
아, 예, 많죠. 예, 그런 사람들 매일 있죠. 여기는.
아, 여기도, 여기도 있어요?
예, 예.
어, 주로 어떤 이유 때문에?
음, 우리는 특히 like 마약, <laughs> 마약 때문에 말 안 듣고 아니면
아,
여기 미국에서는 마약 다, 다 있잖아요. 예, 홈리스들 다 이제 하니까 어, 그 문제도 있고 이제 어린애들이 저거 psychological 이슈가 많아가지고 예, 뭐 bipolar 예, 문제는 잘 모르는데 예, 사건들이 되게 많아요.
아, 네. 네. 아, 정신적으로. 음, 음,
예, 그때는 당연히 경찰 부르고 하고 그 상황 때문에 이제 소방차가 같이 따라가 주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사람들이 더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네.
예.
얼마 전에 한국 다녀오셨다고 아까 잠깐 얘기를 하셨는데, 어, 이제 한국의 소방 시스템을 보러 가셨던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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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냥 배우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
시스템 대해서. 근데 한국은 예, 많이 많이 조, 아시아에서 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다, 많이 다녀봤거든요.
아, 네.
예, 근데 트레이닝 할 때도 다 한국에서 와서 예, 트레이닝 받고 다시 이제 걔네들 나라 다시 가서 예, 그렇게 많이 들었어요.
음, 어,
근데 왜 그런지 이제 다 예, 이해, 예, 이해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이해를 하셨군요. 예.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주 정부 산하 또는 시 산하 이렇게 좀 다 다르잖아요.
네, 네.
사실 소방 소속이. 소속이 다르면은 처우도 다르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맞나요? 그러니까 어떤 뭐 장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 여기는 좀 더 좋은 걸 쓰고 <laughs> 그런 것도 좀 있어요?
<laughs> 어, 이제 그건 다, 네, 소방서 이제 따라서, 예, 그, 그 시티가 돈을 얼마나 버는지, 예, 그거 따라서, 예, 다 다르죠.
네네. 네.
엘에이 City, 베벌리 힐즈보다 더 다르고, 예, 얘네들은 사건 많이 없, 없으니까, 예, 더 좋게, 예.
아, 아, 네. 그 베벌리 힐스는 부자 동네고, 예, 실제로 뭐 이제 자체적으로 뭐 이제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선호하는 곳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예, 저는, 어, 다른 분들, 예, 다른 분들은 이제, 저는, 예, 그걸 그쪽으로 이제 좀 더 나이 있으면 가기를 <laughs> 원하는데, 예, 아, 우리는 아직도 어리니까 좀 액션 있는 게 더 좋죠.
어때요? 다른 분들, 이제 우리 소방관님 말고 그쪽으로 많이 가기를 좀 원하나요? 네네. 네.
예, 많이 배우고.
아하. 네.
예.
주로 이제 그쪽에는 부자 동네에는 조금 이 연차가 되신 분들이 가시나 봐요.
예, 네, 네, 맞아요.
그렇군요. 소방관이 되기 위해서 좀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좀 갖춰둬야 된다라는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네, 네. 이 소방관 이제 되고 싶으면, 이제 한인분들이 소방관 되고 싶으면, 어, 첫 번째는, 어, 그냥 조, 조심하고, 어, 크레딧이, 크레딧이 괜찮아야 돼요.
네. 네네.
크레딧. 여기 credit, credit score를 보, 맞아요.
크레딧이라고 하면은 신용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신용 보거든요. 보거든요. 뭐, bankruptcy 같은 거, 그거 다 보고, 어, 이제 제가 여기 살면 집 옆에들 다 인터뷰 하러 가거든요.
아, 음.
아, 이분은 어떠세요?
아.
이분은 뭐, 동네 사람한테 다 물어보고, 맞아요.
아, 동네 사람한테 이제 물어보는군요.
예.
아, 우리 로렌스 김은 인성이 어떻냐, 뭐 싸움 일으킨 적 없냐, 그런 걸 다 물어보러 다니는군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다 물어봐요. 예.
그게 인터뷰군요.
그게 인터뷰, 그게 인터뷰고, 그게 이제 background investigation이에요.
어. 아, 그러면 이제 저 사람은 뭐 동네 사람들하고 싸움을 많이 했다, 아니면 뭐 친절하지 않다 그러면은 안 되겠네요.
예. 네. 맞아요. 그럼 완전 이제 일단 하고 이제 직업을, 직업을 갖고 있, 있으시면 그걸 좀 오래 하는 게 보기가 좋아요.
어, 아하.
뭐 일을 육 개월 하다가 육 개월 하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일을 하면 그것도 안 좋은 점이고, 예.
음, 음, 그런 체력은 뭐 당연히 길러야 되는 거고요.
체력은 당연히 이제 본인이 알아서 이제, 예, 해야죠, 그거는.
네. 네.
예.
팔굽혀펴기 몇 번 하세요? 몇 개?
팔굽혀펴기 푸시업, 아, 푸시업은 우리는 max가 없는데요.
푸시업.
한 혼자서 그냥 한 오십에서 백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와, 그렇군요.
예, 예.
그 정도의 체력이, 네, 필요하겠군요.
그 정도는 해야죠. 네.
아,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노력을 많이 해야 돼. 예.
시험도 또 과목도 있으니까.
필기시험, 예, 필기시험도 다, 예, 그거는 그렇게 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건 조, 조금씩 공부하면, 예, 괜찮아요.
아, 그거는 조금씩 공부하면. 알겠습니다.
예,
아니, 오늘 나와주셔가지고 여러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늘 고맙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네, 네,
네. 하여튼 더 많은 일, 더 좋은 일 위해서 애 많이 써주시길 바랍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다른 사람의 생명과 재산을 목숨 걸고 지켜주는 분들에 대한 고마움이 마음속에서만 말고 말과 행동으로 이어지길 기대하며 케이피플 오늘 순서 마칩니다. 소방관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